안녕하세요. 여의도 하이엔드 브라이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여의도 불꽃축제 당시 촬영한 화려한 불꽃의 향연입니다. 이렇게 집에서 한강을 배경으로 불꽃축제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곳이 바로 브라이튼 여의도입니다. 화려한 야경과 어우러진 브라이튼 여의도는 서울의 중심에서 가장 눈에 띄는 초고층 주상복합단지입니다. 여의도의 상징적인 건물들과 어우러진 스카이라인은 품격 있는 주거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이는 더현대 서울은 브라이튼 여의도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 도보 이 분이면 다양한 쇼핑과 외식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상권을 단지 앞에선 누릴 수 있어 주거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죠. 이제 단지 안쪽을 소개드릴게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약 천육백 평 규모의 브라이튼 스퀘어는 도쿄 롯폰기 힐스와 긴자식스 등으로 유명한 모리빌딩이 설계한 테라스형 상업공간입니다. 입점 브랜드로는 스타벅스, 프리미엄 중식당 신옥너우, 한우 프리미엄 고청담, 젤라또 전문점 젤라테리아 도도, 베이글 맛집 포비, 소이연남, 단정 등 다양한 에프비 및 생활편의 시설이 입점해 편리한 원스톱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제 피트니스 센터를 소개드릴게요. 입주민만을 위한 이곳에는 이탈리아 명품 기구인 테크노짐이 비치되어 고품격 웰니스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개방감 있는 넓은 공간에서 도심을 바라보며 운동할 수 있어 매일의 운동이 특별해집니다. 피트니스 외에도 라운지, 사우나, 카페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커뮤니티 생활을 한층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사십칠 평형 샘플 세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모던한 감각과 고급스러움이 어우러진 프리미엄 공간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하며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넓은 구조가 특징입니다. 주방 가구는 이탈리아 프리미엄 브랜드인 유어모빌이 적용되었으며 바닥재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인 하로 원목마루가 시공되어 품격을 높였습니다. 오십오 평형 세대는 한층 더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생활을 위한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여유로운 거실과 개방형 주방이 연결된 구조로 파티나 가족 모임을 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주방 가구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인 에스아이이엠어티아이씨 적용되었으며 욕실 세면대는 미국 명품 브랜드 콜러가 시공되어 고급스러운 마감이 돋보입니다. 넉넉한 침실과 고급스러운 욕실이 프라이빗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는 일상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함이 가득한 곳입니다.
매일 아침과 점심, 신세계 푸드와 협업한 셰프의 호텔식 식사가 제공되며 고품격 서비스가 입주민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오 호선과 구 호선 더블 역세권으로 출퇴근과 여가 생활 모두에 있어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포인트는 바로 브라이튼 여의도의 희소성과 가치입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는 여의도에서 십팔 년 만에 공급되는 아파트로 그 희소성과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여의도는 금융과 비즈니스의 중심지로 주거 공간의 공급이 매우 제한적인 지역입니다. 사백오십사 세대의 초고층 아파트로 구성된 브라이튼 여의도는 세대 업무지구 와이비디 내에서도 한강 조망권을 확보한 프리미엄 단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래미안 원베일리 등 하이엔드 단지와 견줄만한 프리미엄 가치를 지닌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의도의 상징성과 희소성, 그리고 초고층 한강 조망권을 모두 갖춘 브라이튼 여의도는 여의도에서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하이엔드 주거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서울을 대표하는 하이엔드 주거의 정수를 경험할 수 있는 곳, 브라이튼 여의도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친절한 브라이튼 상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